이공이일 일일팔팔육 정지현.
이공일 일일팔칠이 이유정.
종합 시뮬레이션 랩 핵심 간호술 평가 중 레벨 이 수행 항목과 숙련도를 보는 평가입니다. 시나리오 분석을 하겠습니다. 김호성님은 위암 진단으로 입원 후 금일 오전 수술을 받고 회복실을 경유하여 병동으로 지금 올라왔다. 환자 수술 부위에는 Hemovac 한 개가 삽입되어 있으며 right accessory lateral cephalic
cephalic vein 아이브이 site 피씨에이가 연결되어 있다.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고 있다. 수술 후 오더를 확인하고 알맞은 간호활동을 수행하시오.
통증 관리를 수행하겠습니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환자분 저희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커튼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어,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이유정입니다. 환자분 제가 커튼 쳐서 사생활 보호해드릴게요.
네, 이름 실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일일 사공오공 확인되셨습니다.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김호성님, 제가 등록번호랑 일오팔칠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환자분 저희 수술을 받으시고 나서 통증을 호소하고 있다고 하셔서 저희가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김호성님 일일이사공오구 네, 확인되셨습니다.
어, 환자분의 통증을 악화시키는 요인이나 완화시키는 요인이 있으실까요?
환자분 오늘 수술, 오늘 수술하고 오셨는데
환자분 통증이 어느 정도 발생하시나요?
환자분 지금 통증이 더 심해지거나 조금 더 나아지는, 어떻게 했을 때 좀 더 나아지는지 제가 물어볼게요.
환자분 통증이 어, 어느 정도 느껴지시나요? 영 점부터 십 점까지 매겼을 때 가장 안 아픈 게 영 점, 가장 극심한 통증이 십 점이라 했을 때 몇 점 정도 되시나요?
그리고 환자분 통증이 어떻게 아프세요? 어떻게 뭐 꾹꾹 쑤신다거나 어떤 식으로 아픈지 표현해 주시겠어요? 그리고 얼마나 아프신지 일 점부터 십 점 중에, 아, 영 점부터 십 점 중에 영 점은 아예 안 아픈 거, 십 점은 참을 수 없을 수, 참을 수 없을 만큼 아픈 거라면 몇 점이세요?
혹시 통증이 어느 정도 심각하실까요? 어, 환자분 그러면 지금 복부 수술 하셨는데 혹시 밥을 드시거나 뭐 옆으로 돌아누우시거나 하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한번 수술 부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 잠시 어, 이불 벗고 옷을 잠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세요. 그리고 통증 때문에 혹시 지금 뭐 식사를 하실 수 있을 만큼 앉거나 움직, 돌아눕거나 다 움직일 수 있는 정도신가요? 음, 제가 수술 부위 한번 살펴볼게요.
식사하실 때 혹시 불편함 있으시나요? 아니면 옆으로 돌아누웠을 때 어, 통증이 어떤지 확인하기 위해서 혹시 한번 옆으로 돌아누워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불 좀 걷고요.
네, 얼굴을 많이 찡그리시네요.
음, 어, 수술 부위에 뭐 제가 봤을 때 크게 이상 없으시고 뭐 삼출액도 없이 지금 수술 부위는 깨끗하시고요.
많이 아프신가 봐요. 음, 저희 이제 환자분이 표정을 찡그리시는 것도 보고 막 옆으로 돌아눕는 것도 힘들어하시는 걸 봐서 통증이 심하신 것 같은데, 그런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서 저희 장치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 그 전에 저희 부- 주사 부위 먼저 확인할게요.
그리고 환자분 이제 이 수술 부위 이제 더 아프게 하지 않으려고 이제 진통제를 드리고 있는데 자가조절 통증 장치라는 거고, 저희가 이거 설명드리기 전에 지금 정맥 주사 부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주사 부위는 지금 문제가 없고요. 저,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장치는 이게 자가조절 장치예요. 이게 지금 수술 받고 오셨으니까 통증이 심하시잖아요. 그럴 때 이게 이 버튼 눌러주시면 십오 분마다 이제 통증제가 주입이 되는데, 이게 계속 눌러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정해진 시간마다 들어가니까 아프다고 누르셔도 어차피 안 들어가시니까 십오 분마다 눌러주세요.
음, 주사 부위는 크게 아프시진 않으세요? 불편하거나? 네, 제가 봤을 때도 괜찮으시고요. 어, 통증은 마약성 진통제로 일정 시간 동안 누르, 어, 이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잘 들어가고 있는데, 많이 아프실 경우에는 한 버튼을 한번 누르면 일정량이 주입되고, 어, 십 분에서 십오 분 동안은 이 버튼이 눌러도 들어가지 않고 잠기게 돼요.
그리고 저희 계속 이렇게 누워 계시는 것보다 어, 극심한 통증이 생기시기 전과 뭐 옆에 보호자분이랑 대화를 하거나 아니면 너무 아프다 싶으면 저희가 어, 냉찜질 해드릴 테니까 너무 아프시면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그때는 누르지 않고 있다가 그 십오 분 지나면 누르시면 또 약물이 들어가니까 그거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네, 그리고 이거 피씨에이 들어가는데 이거 들어가는 동안 부작용으로 오심이나 구토, 어지럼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러면 저희 간호사 한번 불러주세요.
그리고 부작용
간호사한테 바로 말씀해 주시고 이.
감사합니다.